어, 벌써 시월이에요. 열 분에게 십만 원씩 총 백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백만 원. Unbelievable. 야, 이제 누구야? 아부키 신고. 아, 막 신고 뛰기 해볼라, 마. 니가 왜 나와? 아이씨, 돈 주고 뽑겠네. 마지막에 주면 왜 하노, 이 서바로마! 주지 마라! 와, 안 준다, 안 줘. 여섯, 여섯 개짜리 뽑으면 되지? 뭐 노란 거 나오노. 야, 이천 장 해야 된다고? 어우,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이가? 어, 나왔다. 어! 자, 여러분들, 어, 지금 충전할 때까지 요거 킹 오브 파이터 좀 할게, 얘들아. 충전하는데 어차피 삼십 분 걸리잖아. 그래, 하나 뽑자. 자, 여러분들, 이천일 이그니스가 새로 나왔는데 뭐 엄청 괴물이라 하네 이거. 아니, 야가 무슨 괴물인데 이그니스 이거. 이그니스가 스킬이 뭐 어떤 스킬이야. 내가 이거 킹 오브 파이터는 여러분 안 그래도 뭐 난닝구 접었니 뭐 말이 많은데 접지는 않았어요. 접지는 않았고 요즘에 바쁘다 보니까 잘 못했고 있었는데 이천일? 이천일이면 여기냐? 어디 임마가? 스킬 한번 보자. 음, 스킬이 엄청 좋다며. 난닝구가 가장 잘하는 게임 중에 하나지. 어? 야, 뭐야 이거? 와, 오락실에서도 신적인 존재야? 와, 장풍도 나가네. 아, 겁나 좋네, 필살기는. 와, 필살기 확실하네. 초필살기는 오락실에서 보스야. 와, 와, 겁나 때리뿌네. 어, 지금 충전하는 동안에 내가 이거 한번 뽑아볼게, 여러분. 아, 저거 걸리면 다행이고. 이게, 잠깐만, 필살기가 어디 있어? 필살기가 아니고 패시브. 사 초 동안 액티브 스킬의 이론 효과 발동 불가. 상대방이 못 쓰네? 상대방의 스킬을 막아버리네? 미쳤네, 미쳤어. 그리고 삼 초 동안 슈퍼 아머도 있어요, 이거. 일 번, 이 번 스킬이 대박이구만. 일 번, 이 번 스킬이. 알았어. 그러면 잠깐 충전하는 동안 요거 뽑는 거 뭐 한 이 분이면 뽑지. 그래픽은 A타입, C타입. 됐어, 가시. 요건 내 페스타. 한 번 할 때마다 구백 개니까 삼만 원이가. 삼만 원 좀 안되네. 어, 근데 캐릭터 욕심나네. 빨간색 빛 나오면 바로 주는 건데.
아, 이러면 없어. 빨간색이 불이 나야 돼. 필살기 카드를 뽑아야 되는데 일단은 캐릭터부터 뽑아야 돼. 캐릭터부터 뽑고 필살기 카드가 나와야 돼. 어, 이 빛이 빨간색. 이건 대전 게임이라서 매니아층들이 좀 많긴 많아. 빨리 나와라. 아우, 뭐 빨간색이 안 나와. 야, 확률 왜 이렇게 변했어? 어, 요즘에 뭐 팩스타 나올 때마다 이거 뭐 그냥 천장이네 이거. 어, 이그니스라고 여러분들이 잘 아는 오락실 보스 캐릭터 아이가 이거. 어? 어, 빨간색도 안 줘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돈 다 들어가면 팔십만 원인데 돈 주고 뽑으면 안 되는데. 어? 아, 좀 심하네. 아, 저거 아닌데. 아이씨. 야, 이제 누구야? 아부키 신고. 아, 막 신고 뜨기 해볼라, 마. 니가 왜 나와? 빨간색에 불이 나야 돼. 빨간색에 보라색 불. 내가 숙제라기니 써봐라마. 내가 이 게임을 지금 일 년째 하고 있는데 뭔 개소리야. 자, 빨간색 트죠? 어, 대전도 내가 이거 잘하거든. 케인이가 내한테 한 번도 이긴 적 없으니까. 내한테는 자부심이야. 킹 오브 파이터 인기 투표 일 위 난닝구. 진짜 일 등 했어요. 아, 근데 왜 이리 안 나와 이거? 배틀카드도 뽑아야 되는데. 어, 이 확률이 많이 빡신데 이거. 어? 어, 야, 이제는 박스가 왜 이렇게 변했노 이거? 저거는 그냥 빨간색. 아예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숙제를 이십 분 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 이 써봐라마. 컴퓨터 잡발로 닐라바 블랙. 말이 되나 상식적으로. 신규 캐릭터 나오면 그냥 뽑고 하는 기다. 아, 근데 좀 심하네 이거. 빨간색 한 번도 못 봤네. 요즘에 킹오파 안 한다고 뭐 어디 뭐 그냥 캐릭터 안 주네 이거. 어? 안 줘. 아, 뭐 저런 애들이 알고 배야 하는 거지 뭐. 자기도 게임하고 싶은데 뭐 돈 못 따라가고 하니까 뭐 무과금으로 하니까 막. 아, 왜 이러냐 이거? 이러니까 안 하지. 나 안 할 거야. 이러니까 자꾸 사람들 안 하지. 사실 뭐 내니까 이것도 여러분들 보고 하는 거지. 킹오파 방송 아프리카 없어요. 유일하게 내가 하는 거야 이거. 방송 아무도 안 해. 아니 뭐 안 안 줘 이거. 나도 이거 지금 오랜만에 저 접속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아니 빨간색이야 자체가 안 나오네.
원래 큐브가 여기에서 빨간색 빛이 나와야 되는데. 나야! 이거! 이그니스 줘야지! 와, 빨간 거 터져도 안 주네.
アテネにお任せ。
아, 빨간 거 터져도 안 줘. 이그니스가, 얘들아, 써보니까 어때? 사기 캐릭터야? 어때? 사기 캐릭터 맞나? 야, 돈 주고 뽑겠대, 이거. 돈 주면 이거를, 이 게이지를 다 채우면 주거든, 이 카드를. 돈 주고 뽑으면 안 돼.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그래! 아, 저 테두리가 불빛이, 불이, 불빛이 나야 되는데, 아우라가 막 이래 나야 되는데, 아씨, 저것도 아니다. 아, 빌리 나왔네. 야, 역시 페스타 캐릭이 이게 어마무시한 거 개사기 캐릭터라서 안 주네요. 돈 주고 정가에 뽑아가라 이 말인가? 아이씨. 이거 다른 애 방송하는데 다섯 명 보대. <laughs> 야를. 이게 이제 KOF 이천일 이그니스. 이그니스. 아, 이거 안 나오네. 돈 주고 뽑으면 한 칠팔십만 원 들어가. 칠팔십만 원. 조브리가 누군지 모른다고요? 아, 조브리가 시청자냐고? 한번 돌릴 때마다 그냥 뭐 그렇게 많이는 안 들어가는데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칠십만 원? 아씨, 뭐 또 천장 들어가겠네 이거. 뭘 카로 이거? 이러니까 안 하지. 안 뽑으려고 하다가 내가 미쳤어. 혹시나 기대하고 이때까지 했는 게 있기 때문에 안 뽑으면 이상하니까. 아이씨발, 그래가지고 뽑는 건데 이거 뭐 뭐 영 뭐 많이 변했네 이거. 킹오파 올스타 많이 변했어. 난닝구한테 안 줘? 와, 단무지 막 이빠이 주네. 단무지 박힌 것처럼 막. 어, 이거 돈 주고 뽑겠는데. 어허, 이거. 야, 점점 열받네요 이거. 대전 게임에 어, 던전 게임인데 이게 매니아층들이 많이 하지. 내 단톡방이 따로 있다. 사백 명 있다.
야, 이것도 아니지. 아이씨, 돈 주고 뽑겠네. 마지막에 주면 왜하노, 이 서바로마! 주지 마라! 와, 안 준다, 안 줘. 또 안 나왔다. 어, 마지막에 줄 줄 알았는데, 좀 그냥 빨간색 나오면 안 돼. 보라색 나와야 되거든. 보라색이, 나, 보라색이 나와야 되는데. 어, 이제 뭐 대놓고 안 줘요. 뭐, 진짜 뭐, 진짜 뭐 게임 하지 말란 말인가? 야, 두 번 남았다, 얘들아. 돈 주고 뽑네. 정가 다 주고. 팔십만 원이야? 칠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들어가지? 수수료까지 합치면. 참, 다 봐. 카야 세트가 뭐야? 팔십만 원이지. 뭐 다른 게임에 비해서 뭐 돈 들어가는, 아이! 아이! 마지막에! 아이! 또 나온다, 이거! 여기서 알아봤고, 아이! 그러면 두 장 받는 거네. 게이득. 역시. 아니, 게이득 아이가? 맞잖아. 한 장 또 받을 수 있잖아. 두 장이잖아. 이게 게이득인 거지. 안 나와서 봐. 박살 나는 거지. 어, 게이득 맞아. 쏠까지만. 어, 됐어. 자, 한 번만 더 할게. 한 번 남았거든. 제로하고 틀리다. 어! 또 주나! 제발! 와, 저 위에 미쳤다, 저거. 카야 세트? 어, 알았다. 자, 한 장 받을게, 얘들아. 배틀카드 먼저 뽑아야 되나? 배틀카드를 뽑아야 되는데, 이건 뭘 해야 되는 거야? 아니, 이거 먼저 뽑아야지. 다이아가 근데, 씨발, 팔천 개 남았는데, 어떡하노? 팔천 개 남았어. 나왔나? 아, 이거는 쉽게 가야 돼. 팔천 다이아로 나와야 돼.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아예 없다, 야. 나오면 나왔다고 이야기 좀 해줘. 아이씨, 배틀카드도 안 뜨네, 이거. 배틀카드도 안 떠. 아니, 이거 지금 충전하고 있어. 충전하고, 에오스 충전하고 있는 동안에. 떴나? 아, 이거 뭐야.
아이, 안 나온다, 야. 아! 받았다, 받았다, 얘들아. 자, 요 밑에, 밑에서 두 번째 맨 끝에 거, 두 번째 거, 이그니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배틀카드까지 다 뽑았습니다. 어, 그래도 배틀카드 가까이 다 뽑았으니까 토탈 다 뽑는데 한 팔십만 원 더 갖다 보면 되네. 근데 이그니스는 두 마리 뽑았어요. 이그니스는 두 마리. 그렇기 때문에 뭐 일단은 뭐 이득이야. Come on, 얘들아. 이거 배틀카드하고 파이터 아까 전에 못 뽑으라. 플래티넘은 뭐야? 이거 말하는 거야? 미쳤다 이거. 여섯 개짜리 주네. 이거 맞나? 어? 이거 맞나? 별이 여섯 개로 바뀌어서 원래 다섯 개인데 이것 때문에 안 그래도 말이 많았는데 내가 댓글 봤지. 난닝구 도망가는 타이밍이 희한하다. 원래 오성이었는데 육성 생기니까 이제 방송도 안 하는 거 보소? 뭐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야, 난닝구 정말로 어 런닝구네. 진짜 기가 막힌 타이밍이다. 돈 안 쓸라고 빠지는 거 봐라. 뭐 여러가지 댓글 봤거든 얘들아. 여섯, 여섯 개짜리 뽑으면 되지? 어 오천 개 지금 남았으니까 요거만 쓰자. 충전 어차피 지금 되고 있으니까. 제발. 어? 나왔다. 야, 잘 안 나오나? 아, 그래? 와, 별 여섯 개 나오면 그냥 대박인 거야? 오, 무지개 색깔? 어떤 거지? 뭐 노란 거 나오나? 야, 이천 장 해야 된다고? 어우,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이가? 어, 나왔다. 어! 잠깐만, 조용. 두 장 나왔다. 미친 거 아니냐? 어? 야, 이거 안 나온다며. 이백만 원 더 가야 된다며. 이백만 원 더 가야 된다며. 이백만 원. 어떤 걸로 나왔지? 어떤 게 제일 좋은데? 아, 이건 뭐야? 얘는 뭔데? 어? 또 똑같은 거. 왜? 카야셋? 이건 야는 뭔데? 야도 그건 거 같은데? 졸업이야? 봐봐. 캐릭터가 달라. 두 개야. 원래 이게 세 개 필요하잖아. 미쳤다, 미쳤어. 세 개 안 필요하나? 그러니까 세트 카드인데 일형, 이형 모아잖아. 삼형 세 장이잖아. 한 장 더 이상이잖아. 한 방에 두 장 뽑았다. 어, 저게 제일 좋은 세트 카드라고 하는데 효과가 능력치가 미쳤다. 방어 사십오 퍼센트, 태그 삼십 초, 공격 십 퍼센트, 슈퍼 아머 오 초 동안. 야, 뭐야 이거. 야, 옵션이 뭐 이런 옵션이 다 있어.
저거 하나만 더 뽑으면 되나? 저거, 어, 무지개 나왔다. 저거 하나만 더 나오면 되지? 아이씨, 한 개 더 뽑아야 되는데 저 어떻게 뽑지? 아, 저거 뽑는데 무조건 뽑아야 되는데. 지금 충전하고 있다. 잠깐만, 요것만 하고 넘어갈게. 나왔나? 야, 근데 한 개 때문에 또 엄청나게 될 것 같아. 끝났다, 얘들아.
무슨 일이고?
저거 뽑아서 내가 집에 가서 세팅해놔야 된다. 세팅해놓고 집에 가서 대전 게임이라서 좀 편안하게 해야지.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족불라.